안녕하세요. 상주 진산농원입니다. 오늘 또 이제 오늘은 또 배추 얘기 해 볼게요. 배추 얘기. 에, 지난 음, 삼 일 전에 그 배추를 이제 모종을 하고 이렇게 덮었죠. 덮었는데 이게 바람에 날려서 벗겨진 데는 이렇게, 예, 말라 죽었고, 이렇게 요 이제 한 이틀 동안 씌워져 있던 데는 깨끗합니다. 그리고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. 어, 요렇게 지금 이제 잎이 쌩쌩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어, 또 보여드릴까? 이렇게. 예, 뭐 이게 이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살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아마 이제 배추의 그 배추가 뿌리가 아마 좀 활착이 됐을 겁니다. 뿌리가 활착이 되면 웬만큼 이게 잎이 웬만한 햇빛에도 좀 견딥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이번 이거를 덮, 덮지 않고 아마 모종을 했다면 한 반 정도는 죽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햇빛이 너무 강해 가지고. 그래서 원래 배추를 심을 때는 한 하루 정도 구름이 끼는, 끼고 이러면 좋은데, 그게 또 우리 뭐 사람 마음대로 됩니까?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 혼자 왔는데 벗겨놓고 또 영상을 한번 같이 이어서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금방 파란 배추밭이 됐죠. 이렇게 보면, 에, 금방 이제 조금 전에 그 종이컵으로 덮여있던 밭이 이제 파란 배추밭이 됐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제 다 잘 사느냐는 또 더 두고 봐야겠죠. 그리고 이거 처음에 바람에 날리, 날렸던 이제, 예, 요거 저 겨우 꼬갱이 살고 있는데, 예, 요, 요 정도면 뭐 살 수도 있지만 아마 또 죽을 확률도 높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 많이 클 때 조금 큽니다, 이건. 이거 뭐 그래서 다시 심든지 여기다 뭐 무를 심든지 이제 뭐 그런 방법을 해야 되겠고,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, 예, 현재는 잘 살아 있습니다. 잘 살아 있는데 그래도 아마 이런 거는 뭐 아마 이파리 요런 거 한두 개, 뭐 두세 개 정도 이파리가 말라도 요 쏙고갱이 이파리 요, 요런 거, 요거, 요거 하나, 둘, 셋, 요런 거 세 개 정도만 살아 있어도 충분히 잘 큽니다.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요런 것도. 그런데 어쨌든 다 살아 있으면 더 좋고요.
근데 요, 요걸 이제 뭘 보여드리려 하면, 여기 처음에 덮어놓고 갔는데 날렸어요. 그 종이컵이 날렸는데 이렇게 말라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뭐 이거는 이제 뭐 회생 불가겠죠. 어. 그래서 지금 이게 제가 잘못해서라기보다 지금 모종이 대체적으로 좀 부드럽습니다. 그 하우스에서 뭐 전문가들 막 빨리 키워서 나오는데, 그렇다고 해서 또 그 모종을 우리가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음, 조금씩 하면서 뭐 씨를 사서 뭐, 뭐를, 뭐 모종을 키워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, 그 한두 판 정도 하는 거, 뭐 백 포기, 이백 포기 정도 하는 거 웬만하면 이제 사서 하는데, 예, 그래도 그런 부드러운 그 묘, 모종이라도 또 잘 살릴 수 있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겠죠. 그래서 아마 이렇게라도 하면 웬만큼 살지 않을까. 그리고 요거, 요거, 요것도 또, 예, 오늘 조금 전에 막 그 한 시간 전에 소나기 폭우가 퍼 이제 내렸는데, 예, 그때 표시했죠. 요건 종이컵을 벗긴 거, 요건 종이컵을 벗긴 흔적이 없죠. 이렇게 이제 지금 말랐는데, 이거 잘해만 또 살아날 수는 있는데, 예, 이런 식으로 그, 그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이걸 안 덮어도, 비닐, 그 종이컵을 안 덮어도 다 그래, 다 이렇게 마르진 않는데, 그 이제 조금 뿌리가 약했다든가 뭐 그런 거 일부가 그렇게 이제 말라 죽습니다. 잘못하면 한 반 이상이 죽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올해는 그 이, 이 방법을 한번 해보는데, 물론 대량으로 농사 지시는 분들은 뭐 전문가들은 다 알아서들 잘 하시겠지만, 우리가 텃밭 농사로 조금씩 하시는 분들이 아마 그런 실력이, 기술들이 아직 부족하니까 모종을 뭐 두 번씩 사는 분, 세 번씩 사시는 분들 계신데, 아마 요렇게 하면 모종을 두 번 사는 일은 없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 한 일주일쯤 후에 이제 얼마만큼 또 활착이 잘 돼서 잘 자라고 있는가 일주일쯤 후쯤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배추가 심, 배추 심던 날 무, 무를 이렇게 심은 건데, 뭐 거의 이제 나고 있고 아직 안 난 자리도 있고 그러네요. 근데 이제 저쪽에는 아직 안 심은 게, 요거는 좀 이제 가을에 일찍 좀 뭐 뽑아 먹으려고 심은 거고, 저쪽에는 김장할 거는 조금 더 늦게 심어도 돼요. 그래, 아직 작년에 저희들이 그 무도 작년 가을 무 지금까지 창고에 이거 좋은 창고에 넣어놓고 아직까지 그 무를 먹고 있는데 아직도 생수향이 좋습니다.
그래, 화학비료를 쓰느냐 안 쓰느냐 차이도 많은 것 같아요. 저희들은 뭐 그 텃밭 농사 조금 하면서 뭐 화학비료까지 쓸 뭐 이유는 없어서 뭐 좋은 퇴비, 그 퇴비나 아니면 그 유기질 비료를 썼더니 아주 무가 단단하고 저장성이 좋아서 거의, 거의 무를 중간에 뭐 사서 먹는 일은 없습니다. 가을 무 그, 그 다음에 뭐 최하 팔월까지는 보통, 예, 저장해 놨다가 먹으니까. 아휴, 아, 더워. 봉장에 관리하러 왔다가 또 이거, 이걸 보니까 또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영상을 하나 찍고 이제 또 그, 이거 벌소리 맹맹 나죠. 예. 벌통 관리를 또 이제 할 시간입니다. 아, 네, 오늘은 또 영상 하나 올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